안녕하세요. 사실과의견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증시의 바닥 신호. 보시면 장단기 금리 역전과 관련돼서 증시의 바닥을 예측하는 영상이 좀 많이 있죠, 요즘 보면은. 근데 이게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언급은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결과론적으로 보통 이런 다음에 증시의 바닥을 보이고 상승을 했다. 그래서 요때쯤 들어가면 좋다. 요런 얘기는 하는 유튜버들이 많은데 이게 왜 이러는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 얘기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증시의 바닥을 예측하는데 요 장단기 금리 역전과 관련된 지표를 사용하는 이 시그널을 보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뭔지 우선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파란색 선이 이 왼쪽 Y축 참고하시면 되고 빨간색 선이 오른쪽 참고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선이 장단기 금리 차예요. 10년물 금리에서 2년물 금리를 뺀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요 0으로 했을 때 파란색 선이 우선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됩니다. 쭉 역전이 됐다가 장단기 금리가 해소가 되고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경기 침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증시의 바닥이 언제 나왔냐 보시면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되고 침체 들어가고 바닥은 여기서 나와요. 침체 들어가고 바닥 나오고 장단기 금리 역전되고 해소되고 경기 침체 나오고 바닥 나오고 90년에 보면 요랬고 두 번째 2000년 닷컴 버블 때 보시면 장단기 금리 역전되고 해소되고 경기 침체 들어가고 바닥 나오고 반복되고 있죠. 이게 85년부터 2004년까지 긁어온 거예요. 95년부터 22년 최근까지 한번 들고 와볼게요. 또다시 이거 이 전거랑 겹치는 부분이 있네요. 2000년대 초에 있었던 그 닷컴 버블 보시면 됩니다. 장단기 금리 역전되고 경기 침체 나오고 바닥 나오고 장단기 요 또 이제 그 금융위기 올 때 보시면 장단기 금리 역전되고 해소되고 경기 침체 오고 바닥 나오고 상승. 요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이 2022년 이때 나온 거는 2020년도에 나온 이 코로나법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경기 침체는 조금 예외죠. 경기 침체 나오자마자 그러니까 경제에 뭔가 위기로 나온 게 아니라 이건 그냥 말 그대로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 그냥 셧다운, 이 모든 경제가 셧다운이 되면서 발생된 이 경제 위기를 어마어마한 돈을 풀어서 부양책을 통해서 이제 상승을 시키다 보니까 이런 버블이 형성되었던 거고 최근에는 이게 이제 해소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닥을 뭔가 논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지표인 건 맞아요. 분명히 유의미한 지표인 건 맞고, 예, 항상 이거 기억하세요. 나중에 이제 본인이 한번 찾아보세요. 경기 침체, 이 뭐야, 장단기 금리 역전 그러니까 누군가는 설명을 할 때 장단기 금전이 역전이 된 다음에 뭐 1, 2년 뒤에 경기 침체가 꼭 오더라 까지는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장단기 금리 역전이 경기 침체의 신호다. 장단기 금리 역전이 나오고 1, 2년 뒤에 경기 침체가 온다. 이 얘기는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앞전에 있었던 뭐 10번의 경기 침체 그 앞에는 항상 장단기 금리 역전이 있었다. 100%. 예, 요거는 그냥 모두 다 아실 텐데 이걸 통해서 증시의 바닥을 얘기하는 거는 이제 서서히 나오고 있죠. 예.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뭐 때문에? 우리가 그럼 이제 진짜 실제로 이거를 뭔가 증시의 바닥을 예측하는 데에 사용을 하려면 이게 왜 이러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걸 설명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뭐 있으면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그 영상 위치 한번 달아주세요. 이건 뭐 제가 맞다고는 얘기를 못 하겠는데 제가 찾은 결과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장단기 금리 차이라는 게 장기금리는 보통 향후 미래 물가를 반영하고요. 경기, 그러니까 미래 향후에 이제 경기가 안 좋으면 장기금리가 이제 아무래도 안전자산이다 보니까 이쪽에 수급이 쏠리면서 장기금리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경기에 대한 뭔가 전망이라던가 미래의 성장률을 반영하는 게 보통 요 장기금리에 반영이 되고, 단기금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Fed가 취하고 있는 금융정책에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여요. 오히려 장기금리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물가나 뭐 향후 경기 전망으로 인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Fed가 아무리 뭐 금리 인상을 통해서 장기금리를 끌어올리고 싶어도 실제로 장기금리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움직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특히 뭐 과거에 있었던 그린스펀의 수수께끼만 봐도 아시겠지만, 예, 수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훨씬 많고, 그 수급은 보통 물가나 경기 미래 성장률을 반영돼서 이제 수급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금리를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역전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그럼 장기 금리는 내려오고 단기 금리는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경기가 안 좋아질 때는 장기 금리 쪽에 수급이 쏠리면서 장기 금리는 내려오고, 그다음에 이제 단기 금리는 금리가 이제 올라가면서 보통 Fed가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발생되는, 이제 그 금리 인상을 반영하면서 단기 금리가 올라가게 되는데, 둘 중에 뭐가 더 영향이 큰가?
보시면, 이거 그냥 제가 그냥 찾아본 거예요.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나마 근데 이게 좀 제일 유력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압도적으로 Fed의 이 금융 정책에 따라서 장기금리가 역전이 됐다, 뭐 해소가 됐다, 역전이 됐다, 해소가 됐다 하는 걸로 보여요. 그걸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제가 80년부터 최근까지 그냥 잘라온 거예요. 그냥 대충 잘라온 거예요, 이거는. 보시면 요 빨간색이 이제 오른쪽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 기준금리입니다. 빨간색 차트가. 이거 제가 나중에 이건 이제 표시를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대충 만들었네요. 파란색은 장단기 금리라고 보시면 돼요. 완전 특징이 하나 있죠. 특징은 완전 데칼코마니처럼 움직이죠. Fed의 기준금리의 변동에 따라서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다, 해소가 됐다, 역전이 됐다, 해소가 됐다 움직이는 거예요. 천천히 앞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Fed의 기준금리를 쭉 내리면 장단기 금리 역전차가 역전이 됐다가 다시 양수로 돌면서 쭉 밖으로 나가죠. 단기금리를 내리니까 Fed의 기준금리가 지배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단기금리 쪽이, 그러니까 빼는 쪽이 급격하게 내려가다 보니까 장단기 금리 차이가 쭉 땡겨 올라와지고, 다시 이 Fed의 기준금리가 내려왔다가 다시 상승하는 때를 보면은 상승했죠. 이 부분에 88년 정도 되겠네요. 88년도 부근에 쭉 내려오던 Fed의 기준금리가 상승 기조로 바꾸면서 쭉 땡겨 올릴 때는 다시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됩니다. 그 다음 그게 또 해소가 될 때는 또 언제예요? 여기 또 끌어올렸다가 다시 내리죠. 단기 금리를 내리니까 다시 장단기 금리가 해소가 됩니다. 그러면서 쭉 다시 양수로 돌아서요. 양수로 돌아서서 쭉 올라갔다가 얼추 이제 또 Fed의 금융정책이 다시 상방으로 돌리죠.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장단기 금리가 다시 내려옵니다. 했다가 이제 이때는 이제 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다시 이제 뭐 금리 역전이 나올 때는 보시면 다시 Fed의 기준금리가 상승할 때, Fed의 기준금리를 올릴 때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고, 다시 또 해소가 될 때는 Fed의 기준금리가 인하할 때 해소가 돼서 쭉 빠져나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올라갔다가 또 꺾일 땐 또 언제예요? Fed가 기준금리 인상을 다시 할 때 이 역전돼 이 장단기 금리가 쭉 다시 또 내려오고, 그때 이제 다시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돼서 음수가 됐다가 이제 동결로 쭉 하고 있다가 다시 언제 빠져나가는지 보세요. 기준금리를 내릴 때 다시 장단기 금리가 양수로 돌아섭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쭉 제로금리를 유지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 예, 최근에 나왔던 뭐 요런, 이게 장단기 금리 역전이 왜 됐어요? 똑같아요. 보시면 여기도 Fed가 기준금리를 올리니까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서 마이너스로 돌았죠. 왜? 단기금리가 올라서. 장기금리도 물론 이렇게 변동폭이 있지만 아무래도 둔해요, 훨씬. 그리고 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장기금리 같은 경우, 이 장기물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변동이 크게 일어나면 가격 변동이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왜냐하면 미국의 장기채, 장기물은 전 세계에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어요. 어떤 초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애초에 금리 변동 폭이 크면 안 돼요. 그럼 이 장단기 금리 차가 오르락 내리락, 장단기 금리 차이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뭐에 절대적으로 기인을 하겠어요? 오른쪽 항에 있는 이 단기 금리가 오르냐 내리냐에 따라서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다, 해소됐다, 움직인다고 보는 게 훨씬 타당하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시면 다시 장단기 금리 역전이 일어났죠. 음수로 돌아섰어요. 왜 그랬어요? Fed가 기준금리를 올리니까, 땡겨 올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장기 역전이 난 거고, 그럼 언제 다시 해소가 되겠어? 뭐 간단하죠. 다시 얘가 내리면 올라오겠죠. 내리면 다시 양수로 돌아선다니까. 내리면 양수로 돌아설 거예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걸 참고해서 지금은 내려갔죠. 내려갔다가 해소되고 경기 침체 나오고 바닥이 나온다고. 똑같이 그러면 우리가 그럼 앞으로 스킨이 자꾸 씹히네요. 다시 돌아서 그럼 Fed가 결국에는 뭔가 피봇이 나올 때 동결을 한다던가 내린다던가, 근데 결국엔 내려야 이게 아마 해소가 될 것으로 제가 보기엔 보입니다. 해소가 되고 나서 경기 침체 나오고 바닥 나오고를 전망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굳이 지금은 주식시장을 나이브하게 때려박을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오늘 좀 소개하는 자리는 이 장단기금리 역전과 증시의 바닥을 예측하는 거고, 왜 장단기금리 역전이 증시 바닥에 뭔가 지표로서 사용되는지 그 원인, 왜, 무엇으로 인해서 이 장단기금리 차이가 역전이 됐다, 해소됐다 하는지는 Fed의 기준금리 방향에 따라서, 금융정책에 따라서 그게 움직이는데, 그럼 우리는 언제 Fed가 돌아서는지를 예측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Fed의 피봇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그거는 인플레이션이 뭔가 돌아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의 금융 시스템이 버티질 못한다고요. 지금의 이 높은, 아니 장기물이 4. 몇 퍼센트인데 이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자산으로 치부되는 미국의 10년물 금리가 4. 몇 퍼센트야. 지금 이것만 사도 4.2%의 이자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어느 자산에다가 투자를 하겠어? 주식시장에서 배당주에다 투자하면 몇 퍼센트 수익이 나는데요. 굳이 10년물에다가 4.2% 받는 게 낫지 굳이 배당주에다 투자를 한다고?
뭐 지능이 없나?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배당주에서도 뭐 몇 퍼센트나 준다고. 그거 받느니 차라리 여기다가 4. 몇 프로 때려박는 게 낫지. 1년물, 2년물은 지금 4.5% 막 그러고 앉아있죠. 아니 예금, 은행 예금보다도 더 안전한 미국채 1년물 금리가 지금 4.5% 막 그러고 앉아있는데 무슨 배당주 타령하고 앉아있어. 배당주 뭐 몇 프로 준다고. 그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그 배당 받느니 여기다 투자를 하지. 그러니까 지금의 이 높은 장기채 금리를 버틸 수가 없어요. 지금의 이 현대 금융 자체가. 금융 시스템이 이 초저금리 20년 뭐 이런 때 10년도부터 쭉 이어진 이 초저금리에 익숙해진 현대 금융은 지금의 이 4.2%의 10년물 금리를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 피봇이 나온다고 보고 있는 거고. 그럼 이제 금리 인하가 어디서 나올 것인가? 이거를 요즘에 좀 주의 깊게 연구를 하고 있어요. 많은 지표들을 이제 대입해보고 뭐가 제일 맞나 찾고 있는데 그나마 좀 맞는 거를 오늘 조금 한번 소개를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거는 ISM PMI가 가장 뭔가 유사하다고 보여져요. 이런 피봇의 지표로서 삼는데 가장 유효하다고 생각되는 지표가 ISM PMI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80년부터 20년까지 40년을 지금 잘라온 거고, 요 도트 점선으로 된 게 Fed의 기준금리예요. 파란색이 ISM PMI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Fed의 기준금리가 내릴 때 이 PMI는 50을 기준으로 50 위에서는 확장, 50 아래에서는 축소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경기가 좋다 안 좋다라는 뭔가 이 기준을 삼는 지표인데 50 위에서는 좋다, 50 아래에서는 안 좋다, 뭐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요 PMI라는 거는 이 물론 노이즈가 껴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방향성을 가져요. 보시면 노이즈 껴 있지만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 상승했다 하락했다 상승했다 어느 정도 이 레인지를 가지고 크게 크게 예, 요 노이즈들을 이제 필터링 치면은 뭐 공대생분들이야 이런 필터링 치는 거 자주 해보셨을 텐데 데이터 뭔가 우리가 분석할 때 이런 노이즈들 다 제거를 하잖아요. 예, 해서 보시면 이렇게 방향성을 갖게 돼요. 쭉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이는데 요 방향성에 따라서 Fed의 이 금융정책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제 눈에는 보입니다. 근데 특히 PMI 같은 경우에는 50을 기준으로 Fed가 이 금리 정책을 전환하는 게 보여져요. 보시면 요 빨간색 했던 것들이 이제 Fed의 뭔가 이 금융정책을 선회했던 이 포인트들입니다. 보시면 요 뭐 95년도쯤에서 한번 포인트 긴급하게 피봇이 나왔는데 여기도 쭉 하락, 이 ISM PMI가 쭉 하락하는 추세가 50 언저리까지 와서 50 부근에서 딱 피봇 돌려서 도트 이거 보시면 됩니다. 도트 차트. 도트 라인 보시면 쭉 피봇해서 내려오고 쭉 내려오다가 ISM PMI가 상승 기조로 돌리고 나자 그 다음 이제 50을 벗어났죠. 50을 벗어나서 쭉 확장 국면으로 들어가자 기준금리를 다시 하락하던 걸 피봇해서 인상으로 바꿉니다. 상승으로 쭉 기준금리 인상하다가 다시 ISM PMI가 쭉 빠지죠. 그러다가 50 가까이에 오니까 다시 기준금리가 돌아 나갑니다. 인하를 진행하는 거죠. 피봇이 이때 나오는 거예요. ISM PMI가 50 부근에 나오면 보통 PMI가 돌아 나갑니다. 쭉 하락 국면으로 나와서 PMI 나가죠. 쭉 당겨 내려가고, 예, 다시 이제 50 위쪽에서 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때 이제 동결 쭉 하다가 상승. 다시 상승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60 가까이 올라가니까 그때에 맞춰서 이제 기준금리는 다시 상승 방향으로 돌고 상승으로 돌리니까 다시 또 이제 PMI가 죽죠. 쭉 죽어서 50 아래로 나왔을 때 인하하고 동결, 다시 또 상승으로 나가고, 예, 그런 구간을 좀 여기서 갖게 되고 다시 한번 50 이하로 크게 빠지는 구간에서 연준의 피봇이 나옵니다. 동결하다가 크게 이제 하락폭을 돌리죠. 피봇이 나오는 구간. 요때 어때요? 왼쪽 PMI 확인해 보시면 이게 43 정도 됩니다. 43 정도 나와서 쭉 안 좋은 그 PMI 지수를 나타낼 때는 다시 기준금리 인하를 쭉 하다가 예, 어느 정도 살아나는 게 보이니까 다시 상승. 다시 이게 60 부근으로 다시 크게 이제 큰 폭으로 올라가죠. 요때 이제 다시 상승하다가 또 PMI가 부러지니까 예, 기준금리 인하. 근데 요때는 좀 특이했던 거는 요 08년도에 요때 이제 기준금리 뭐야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터졌을 때는 그 브라더스 어디야 리먼 브라더스가 터지면서 뭔가 one point 한순간에 안 좋아진 게 컸죠. 그래서 뭔가 기준금리가 먼저 인하하면서 쭉 내려온 거고 ISM PMI도 쭉 바닥을 찍고 예, 요때부터 상승이 나온 거는 제로금리를 쭉 유지하게 됩니다. 요때부터 10년부터 쭉 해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예, 다시 상승이 나올 때는 50을 PMI가 50을 벗어나서 상승 기조로 쭉 돌려서 60까지 올라갈 때 그때 다시 기준금리 상승을 돌리고 예, 요렇게 내려오다가 20년에 와서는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기준금리를 다시 한번 제로금리로 끌어내리면서 이 PMI도 43인가 부근까지 다시 찍고 부양책 때려박으면서 상승으로 돌리는 50 넘어서 다시 올라가죠. 다시 이건 이제 최근 이제 확대해서 들고 온 거예요. 20년대 쪽에서.
다시 피봇 할 때 보시면 ISM PMI가 쭉 빠져서 50 이하로 빠졌을 때 이 58부터 쭉 빠지기 시작해서 50을 뚫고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피봇이 나오고 쭉 내려갔다가 ISM PMI 다시 상승 기조로 돌리죠. 쭉 상승해서 나가고 요렇게 상승해서 나가니까 Fed도 그에 맞춰서 기준금리 다시 상승으로 돌리고 다시 또 크게 인하하는 폭이 나오면 요 50 부근까지 내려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제잘제잘 제잘 하고 있으면 보통 연준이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꼭 바닥을 찍을 때, 여기도 바닥을 찍을 때 보시면 큰 폭의 기준금리 인하가 발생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언제 인하할 것 같냐 라고 말씀을 하시면 최근에 나오고 있는 ISM PMI 보시면 52 정도 나옵니다. 쭉 하락세 타고 있죠. 요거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돌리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다음에 나오는 ISM PMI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막 실업률, 뭐 PMI, 그다음에 뭐 금융 시스템이 뭔가 이렇게 좀 크레딧 리스크가 좀 확장되거나 이러면은 뭔가 다시 피봇이 나오겠지만 일단 ISM PMI도 어느 정도 이제 50 부근까지 오면서 Fed의 피봇을 강하게 압박하는 그 시점이 왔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이 피봇에 대한 지표로서 제가 여러 가지를 대입해보고 분석하고 있는데 당장은 일단 요게 조금 유효하지 않나 싶어요. 근데 마침 그게 지금 하락 추세를 타고 쭉 내려오고 있고 지금 52 정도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50을 위협하는 순간까지 오거나 뭔가 실업률이 급등하는 상황이 나오면 Fed의 피봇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번 뭐 ECI 확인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다음 뭔가 11월 일단 75bp는 확정적인 거고 11월에 발표되는 ISM PMI라던가 실업률 지표가 뭔가 이 Fed의 피봇을 좌우하는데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인 거고요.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 질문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다 대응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최근에 나왔던 요 PE ratio, PE가 뭐냐면은 지금의 주가가 얘가 내고 있는 실적과 어느 정도 비율을 가지고 있는지, 뭐 주당순이익, 뭐 지금 가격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 막 어려운 말 써가면서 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PE가 뭐냐면 지금 주가랑 실제로 이 기업이 벌어들이고 있는 수익이랑 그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시가총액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많이 있겠죠. 근데 이 단순히 그냥 PE는 그냥 지금 주가, 주식 가격이 얘가 내고 있는 실적이랑 비유를 했을 때 어느 정도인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요렇게 코로나 유동성으로 쫙 솟구쳐서 40까지 올라갔던 게 최근에 PE 높은 valuation을 해소해서 쭉 내려와서 평년처럼 20 가까이 내려와 있고 지금 한 19 정도 되겠죠? 이게 이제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거예요. 사실상 유동성으로 끌어올렸던 게 유동성으로 인해서 빠진 그 자리까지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사실 우리가 Fed의 피봇을 바라고 있는 거는 계속 막 75bp씩 끌어올리고 있는 이 기준금리 강력한 긴축이 지금 이렇게 목구멍을 조이고 있는 거잖아요. 숨을 못 쉬게 이렇게 틀어막고 있는 건데 어디서 어디까지 도대체 틀어막을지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데 그게 그러니까 피봇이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 끝도 없이 이걸 이제 긴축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멈출 거니에 대한 기대감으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 반등 나오고 있죠. 최근에 나오고 있는 거. 저는 그게 실적은 유지되지만 유동성을 어디까지 쪼여 들어가는지 그 막바지를 보는 순간에 나오는 뭔가 이런 아 이제 정말 이제 유동성 긴축하는 건 이제 왔구나, 끝이 왔구나에 대한 환희에 의해서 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고 실적은 지금까지 괜찮았어요. 사실 실적은 괜찮았는데 지금부터는 실적이 어떻게 될 건지. 예, 저는 일단 실적이 다시 한번 안 좋아지면서 이 PE를 해소했던 게 이 분자가 프라이스 주식이고 아래가 분모가 어닝인 건데 그러니까 실적 위에 유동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실적이 다시 한번 부러지면서 예, 이게 아무래도 이 높은 value가 다시 한번 튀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그걸 또 해소를 해야겠죠. 프라이스가 내려오면서 P가 내려오면서 저는 E가 빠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E가 빠지면서 다시 한번 이 P ratio가 올라갈 텐데 예, 프라이스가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뭔가 맞춰지는 조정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에 나오고 있는 반등에 너무 크게 막 환희하면서 때려박지 마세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기준금리 역전이 나오고 역전 나오고 해소되고 경기 침체 나오고 이거 바닥 요 수순에서 아직까지 해소가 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여기서 주식을 때려박기에는 예, 조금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기다리세요. 나이브하게 때려박을 자리 아니에요, 주식. 지금의 반등은 탈출의 기회고 단타로서 뭔가 단기간을 보고 들어가는 건 오케이. 근데 장기 투자로서 뭔가 때려박으러 들어간다? 절대 그런 자리 아니에요. 예, 절대라는 표현을 쓸게요. 절대 그런 자리 아니에요. 자, 크게 다쳐요. 저번에 <laughs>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사세요, 뭐 2차 전지 사세요 이런 말 못해요. 저는 그럴 능력도 없고 주식 고를 능력도 없어요. 근데 뭐 하지 마세요라는 말은 정확히 할 수 있어요. 지금 주식 나이브하게 때려박을 자리 아니에요. 예, 요 다음 시간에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잉!